네, 오늘은 아, 꽃송이를 보러 좀 들어왔어요. 그래서 꽃송이, 나도 꽃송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제 자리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아, 그래도 들어오자마자 꽃송이가 딱 보여주네요. 아, 여보세요. 꽃송이. 아, 얘는 이제 막 이제 올라오네. 어우, 땡땡한 게 그냥 끝내줍니다. 오, 땡땡땡땡땡땡. 좋죠, 꽃송이. 야, 요거 일주일만 냅두면 뭐 이만해지겠네, 그냥. 아, 비가 안 와서 너무 가물어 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, 아, 참. 이게 비만 왔어도 지금 막 내 얼굴보다 더 꽃송이 보러 왔는데, 야, 삼이 이렇게 딱 보이네. 딸이 이제 익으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사구심인데, 아, <laughs> 아, 참나. 바위 옆에서 그냥 그러고 있네. 아, 아, 옆에 하나 또 있는데. 야, 얘는 삼구인데. 어떻게 꽃송이 보러 왔는데 삼이 보이냐? 아, 꽃송이 하나 예쁘게 보여줍니다. 아주 좋아요. 튼실한 게 끝내줍니다, 이거. 아, 여기 꽃송이가 또 하나 이렇게 보여주네요. 아이고, 아하. 야, 얘는 아주, 어우, 얘는 튼실한데요. 어우, 여기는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. 이렇게. 아, 꽃송이 이쁩니다. 아, 좋다.